회장 취임식을 축하드리면서 소상공인 종합 TV에서 왔습니다. 즉 열사부 나가야 될 방향을 조금만 이야기해 주시면 좋겠네요.
아, 예. <clears throat> 우리는 그 기업들에게 실질적으로 보탬이 될 수 있는 맞춤형 상담 전문 경영 컨설턴트를 지목해드리는 그런 정책을 쓰겠습니다.
아, 예, 예. 감사합니다. 사실은 제가 이제 서울 지역에 이제 같은 유통 모임을 쭉 다녀보니까 아주 서울에는 활발하던데 제가 봤을 때는 활발한 건 좋은데 이 저희들처럼 뭐 자동으로 팔리는 방송이나 홈쇼핑몰이 없어가지고 전전긍긍 하던데 거기에 대해서 열사부에서 같이 가실 의향이 계신지 그게 제일 궁금해요, 사실은.
아, 저도 같이 가고 싶죠. 원래 대구 경북의 그 기질들이 조금 이제 보수적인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그런 것 같은데 앞으로 뭐 조찬 모임이나 이런 각종 회동을 통해서 우리 기업인들이 실질적으로 기업인들도 좀 괴롭힐 거예요, 제가.
야, 음, 예. 아유, 예, 맞습니다.
<laughs> 그 다 서로 좋은 결과를 위한 것이니까 나중에 좋을 것입니다.
예. 아, 예, 맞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예, 예,
저희들도 적극 협조해가지고, 수출 전설에 일조를 하겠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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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습니다.
예, 예, 감사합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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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감사합니다. 예.